sm c&c 차트를 볼게요. 오늘 5분봉으로 특별히 볼게요. 자, 5분봉의 흐름을 보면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흘러내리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중요한 게 5분봉에도 존재합니다. 1년선, 2년선, 3년선, 4년선. 근데 이게 순서가 바뀌어 있잖아요. 원래는 4, 3, 2, 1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안 돼 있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역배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역배열. 자, 그럼 이 역배열이 뭐냐? 역배열이 생기면 하락을 이끌게 돼 있어요. 그럼 거꾸로 역배열이 아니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결국은 이 1년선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 뚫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압축을 해볼게요. 이 sm c&c가 상승했을 때 어떻게 그려졌는지 볼게요. 자, 급등 나왔을 때 보시면은요, 1년선이 뚫고 올라갔죠. 그 다음 이 뚫고 올라가면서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 2년선, 3년선, 4년선으로 이렇게 정배열이 되죠. 그럼 뭔 얘기냐면 그 처음에 이제 단기한 5일선, 11선, 21선, 61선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정배열이 됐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급등을 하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급등 포인트에서 241선이 강력하게 위로 뚫고 올라가면은 상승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 그럼 이 뚫는 이 타이밍에 내가 사면 되겠네? 예, 맞긴 맞아요. 근데 여러분은 이 하락하고 있는 국면에서 여기서 이렇게 뚫고 올라갈 때도 뚫을 수도 있겠네 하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건 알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바닥이 언제 생기는지 봐야 된다. 어설프게나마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바닥을 이런 식으로 찍어가는 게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되게 요 1년선 241선이 되게 가파르게 상승해요. 거의 90도 수직 상승이라고 봐야죠. 그때 급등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를 찾아서 산다? 아, 그럴 수 있는데 결론은 뭔 줄 알아요? 바닥이라는 거예요.
바닥에서 최대한 사면은 그게 결국 상승할 타이밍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저가가 계속 나오는 거는 기업이 망할 때도 나오지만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앞으로 계속 제가 말했던 저가에 매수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바닥을 잡기 위한 행동이에요. 그 다음에 주가가 상승하거든요. 이 패턴을 잊지 마세요. 그럼 다 각설하고 지금 현재 어떤 그림인지 보세요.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죠. 그쵸? 그래서 지금 역배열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죠. 1년선, 2년선, 3년선, 4년선. 그러니까 계속 하락하고 있단 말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여기 밑에 5일선은 여기 밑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이 역배열이 정배열이 되는 이 타이밍, 이 꺾이는 순간이 만약 이 어딘가에서 발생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 다시 상승을 한다는 거겠죠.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 그럼 여기서 물어볼게요. 일봉으로 돌았을 때 여러분이 이제 주식을 어디서 샀을 거 아니에요. 뭐 여기서 샀던, 여기서 샀던, 뭐 여기서 샀던, 여기서 샀던, 그럼 평단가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내가 여기까지 떨어지고 있을 때 지금 이게 1년선이란 말이에요. 1년선을 지금 뚫었잖아요. 내려왔죠. 그쵸? 그럼 1년선을 뚫고 나면은 내려왔다가 어느 정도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반등을 했을 때 그 바닥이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그쵸? 하지만 내 평단가가 어디냐에 따라서 이 반등이 왔을 때 내가 본전가를 찾느냐 수익을 먹느냐가 결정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솔직하게 자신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고 내가 얼마나 샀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분할 매수를 했을 때 조금씩 했을 때 평단가를 얼마나 낮출 수 있는지를 고민해야 돼요. 이걸 왜 고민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지만 내가 빠져나올 방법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탈출이죠, 일종의. 탈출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물려있으면 하염없이 물리라고 기다릴 것이냐. 난 모르겠다, 그냥 안 볼란다. 이게 아니라 노력을 해서 내가 이 저점에 한없이 가까워져서 탈출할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탈출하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아유 나 이거 물렸어. 도저히 안 돼. 방법이 없을 것 같아. 물 타려 해도 내가 여기서 너무 많이 샀어. 또 사서 여기로 돌아오게 하려면 엄청난 돈이 필요해. 그럼 물을 타지 말고요. 다른 차트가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려는 괜찮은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사서 거래량 없는 걸 사서 수익이 나는 일부분을 수익화를 시키고 여기에 물려있는 금액의 일부를 팔아서 손해를 줄여요. 뭔 말인지 알죠? 그걸 줄이고 얘를 줄이면 얘가 플러스면 얘가 마이너스 나면 둘이 부딪히면 빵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난 종목을 해결하는 거예요. 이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를 고민해 보세요. 물을 타서 소위 말해서 물렸으니까 내가 조금씩 평단가를 낮춰서 쫓아가는 방법, 이 방법이 있을 거고, 아니야 물린 거 인정, 내비두고 다른 괜찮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바닥 종목을 사서 여기서 수익이 나면 그 수익의 일부를 여기에 일부를 팔아서 또이 시키는 거, 빵으로 만드는 거. 그럼 여기 숫자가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쵸? 금액이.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 종목을 바닥을 찾아서 여러 종목으로 해서 이 종목을 해지해버리고 이 종목을 다시 완전 바닥에서 사는 법. 이 방법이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이 어떤 방법을 하든 저는 존중을 할 거고, 앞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의문사항이 있거나 고민이 들거나 본인의 그런 사연을 어쨌든 비공개로 전 할 거니까 라디오처럼 사연 공개방으로 만들 생각도 하고 있어요. 철저하게 익명성 보장할 거고요. 그래서 속상한 마음을 달래서 내 마음의 상처를 달래는 게 전 중요하다 보거든요. 예. 그러면 사연 주소는 ysionic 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아, ysionic 83이에요. 83. 제가 돼지띠니까 83. 올해 40이 됐네요. 아무튼 자, ysionic83naver.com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폭락장에 고생했어요. 근데 분명한 건 방법을 찾아서 연구하고 해결법을 찾다 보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혼자 끙끙 앓고 새로운 편법을 이용하려면 더 악순환이 생깁니다. 절대 절대 위험한 순간에 도박적인 행동하지 마세요. 절대로 나한테 그런 행운은 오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럼 안녕.